왼쪽 어깨에 손 대고 머리는 고정해서 머리랑 어깨랑 이렇게 분리 해서 분리, 그렇죠.
네.
분리, 뒤로 쭉, 네, 뒤로 쭉, 이렇게 분리 쭉. 오케이, 육십오 점 육까지 나갔어요 지금.
오, 육십오.
네.
자, 이번에는 지금 왼팔도 이제 사용하는 것도 많이 좋아지시고 지금 몸 오픈하고 뭐 이런 다 좋아지셨는데, 그래도 왼팔 쓸 때 아직까지는 조금 오른팔이 자꾸 개입하려고 하는 게 조금 강하시기 때문에 차라리 오른팔을 잘 어떻게 써야 되는지, 오른팔이 어떤 느낌으로 왼팔에 따라가야 되고 얘는 어떠한 힘을 쓰는 건지 조금 한번 알아볼게요.
네. 음. 네.
오른팔도 잘 쓰면 거리에 도움이 됩니다. 거의 오른팔이 공 칠 때 많이 개입을 하시는데 오른손이 개입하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음.
손목으로 자꾸 뒤에서 이렇게 치려고 하는 동작들이 너무 강하셔서 지금 스윙을 잘해도 계속 여기서 이렇게 잡고 끊는 느낌들이 좀 강하시기 때문에 이 오른손의 역할을 좀 만들어 볼 건데, 저희가 그냥 채 놓고 오른손만 잡아보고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네네. 맞아요. 음. 네.
오른손만 가지고 만든다 그러면 저희 백스윙 가면은 몸이랑 같이 돌았을 때 팔이 이렇게 구부러졌죠.
네.
그럼 이 팔꿈치가 이렇게 아래를 가리킨 상태에서 구부러져 있거든요.
<clears throat> 네.
그럼 다운스윙이 진행이 되면은 여기는 그냥 붙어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고 회전이 진행이 되면, 그렇죠. 방금처럼 이렇게 따라와 줘야 돼요.
음.
근데 실제로는 팔꿈치가 이렇게 따라오는 느낌이 아니고 팔꿈치보다 손을 자꾸 먼저 보내시려고 그래요.
그쵸. 네. 맞아요.
이러기 때문에 거리 손실도 자꾸 생기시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번에는 오른손의 역할이 이렇게 해서 힌지를 딱 만들어줬으면 몸 턴할 때 이렇게 따라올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언제 펴야 되느냐? 여기서 지나가면서 펴지는데 펴졌을 때도 지금도 보면 떨어지려고 그래요.
네.
몸에서. 펴져 있을 때도 붙어 있어요.
음. 어.
이런 느낌으로.
예예.
그렇게 가줘야 몸이랑 같이 지나도 가고 이 오른손의 역할이 일정하게 열렸다 닫혔다 이 느낌이 생겨요.
음. 음.
근데 지금 팔꿈치는 오지 않아. 여기다 두고 이런 느낌으로 치려고 하는 게 훨씬 강하신 거.
그쵸. 예. 맞아요.
이러다 보면 나중에 부상도 많이 오시거든요.
어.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채 한번 잡아놓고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잡으셨어. 그러면 백스윙 가서 이렇게까지 돌아서 만들었을 때 다운스윙이 진행이 되면, 그렇죠. 그럴 때 몸이랑 같이 회전되죠. 아까 우리 왼쪽 이런 거 이 느낌이에요.
네네.
그죠? 여기서 그러면 바닥을 치면서 지나간다 생각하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펴져야 될지, 멈춰놓고 이렇게 쳐야 바닥이 맞을지,
음.
왼 오른쪽 팔꿈치가 계속 진행을 하면서 바닥을 치고 이렇게 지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한 세 번 정도 해볼 거예요.
네네. 음.
백스윙 오셨다가 백스윙 했을 때도 이렇게 만들고, 자, 진행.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 지금 안 떨어지고 붙어있어요.
아.
제가 밀어드려서 이렇게 붙어서 지나가야 바닥에 자연스럽게 맞아요.
예예. 네.
다시 한번 갔어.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 주셔야 돼요. 바닥 치려고 일부러 힘은 손목을 안 쓰셔도 돼요.
오. 네네.
다시 손목은 힘 하나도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보셨다가 붙어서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어, 지금 좋았다.
오.
그러면 오른쪽을 지금 분명히 쓰고는 있는데 손목을 쓴다든지 힘을 과하게 쓰는 느낌은 안 들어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 팔꿈치가 계속 내 느낌에는 이렇게 해서 내 몸 앞으로.
네.
그렇죠.
음.
근데 이게 끄는 거 연습 많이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와요, 팔이.
네.
그래서 얘가 더 이렇게 치는 습관들이 강해지신 거여서 올라갔다 이 팔꿈치가 무조건 내 가슴 앞으로.
음. 네. 음.
그렇죠. 그렇게 내 가슴 앞으로 지나간다는 느낌 드셔야 돼요.
어, 오케이. 거기서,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했더니 몸이 다 돌아가죠.
네. 어.
왜냐면 뒤에서 때리려고 하지 않고 있으니까 몸이 계속 오픈이 되시는 거거든요.
음.
백스윙 다시 한번 이렇게 오셨으면 겨드랑이 붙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는 계속 팔꿈치가 몸 회전이랑 같이 들어간다 생각. 여기서 그리고 쭉 펴지기만 하는 거예요. 펴진다고 해서 여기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네.
여긴 항상 붙어 계셔야 돼요.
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지나가. 그렇죠. 지금처럼. 저희 공 한번 쳐보실까요?
네.
네.
그 왼팔이 좀 도와주세요.
펴도.
그렇죠. 네, 괜찮아요.
그렇죠.
오케이.
붙어 있고 나갈 때 팔을 펴준다고만 생각. 그렇죠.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팔꿈치 진행. 그리고 그렇죠.
오케이. 오.
지금 느낌 어땠어요?
어 좋아요.
약간 던져지는 느낌이지 공을 채는 느낌이 아니죠.
네. 네. 네.
그래서 골프는 내가 일부러 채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아.
던져지고 내가 클럽이 채지는 느낌이지 실제로 공을 확 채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지금 오른팔 우리 처음에는 계속 이렇게 맞추려고 최대치 힘을 쓰셨잖아요.
네. 네네.
이게 자꾸 밀어내는 것처럼 느껴지셔야 훨씬 공한테 힘 전달하는 게 훨씬 좋아져요.
음. 아.
어, 지금 괜찮았는데. 타이밍 안 맞은 것 뿐이에요.
그래요?
한 번만 더 쳐보세요.
네.
예.
하려고 하셨어.
팔꿈치 겨드랑이 조금 더 붙어 있어야 돼요.
아 연이 다시 또.
<laughs> 공만 놓으면 지금 팔이 아니라 <clears throat> 손목을 좀 많이 쓰셔서 그래.
<laughs> 네.
왼쪽 열면서 팔, 오른팔 딸려가게.
몸 같이 열릴 때.
네.
그렇죠.
예.
Good. 지금 훨씬 잘하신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느낌을 계속 연습해서 팔꿈치가 조금 더 계속 내 몸 앞에까지 따라온다는 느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연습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이 모양에서 몸회전하면서 팔꿈치가 항상 내 몸 앞에.
음.
<clears throat> 근데 지금도 보시면 여기 있어요.
어.
여기서 계속 이렇게 늘려고 하시는 거고 팔꿈치가 그냥 이렇게 내 몸 앞으로 온다는, 그렇죠.
네네. 음.
그런 느낌 드셔야 돼요. 몸이 쓰러져서 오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지금 같은 느낌으로 팔꿈치가 앞으로 돌아온다는 느낌 드시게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조금 이해하시면 좋냐면 오른팔이 공을 치는 역할을 할 때 타이밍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딱 던지는 타이밍이 생기는 건데 우리가, 우리가 뒤에서 이렇게 끌어내려서 여기서 푸는 게 아니라 내 그 타이밍을 좀
네. 음.
앞으로.
앞으로 끌고 가는 거다.
앞으로. 네네.
네.
여기다가 두는 거다.
음.
근데, 근데 그게 끌고 간다고 표현을 하면 끌고 가는 것처럼 느껴지면 그게 아니라 여기 뒤에서 빨리 치는 게 아니라 그걸 조금 더 늦게 더 와서 왼쪽으로 몸이 우리 왼팔 리드 하잖아요.
네네. 음. 네네.
왼팔의 리드를 얘가 따라가서 따라가서 앞쪽에서 힘이 던져지는 것처럼 느껴진다.
음. 아.
그
네네.
그래서 그 던지는 타이밍을 만든다고 자꾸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보통 오른손으로 그냥 치기만 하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쵸.
하니까 뒤에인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왼쪽이 리드에서 왼쪽을 열어주고 써줄 때 이 오른손이 치려고 방해하는 게 아니라 따라오라는 거지.
음. 네네. 음.
그래야 이제 몸의 앞쪽으로 와지고 던져지는 것도 우리가 뒤에서 이게 아니라 앞쪽으로 시원하게 던져지는 느낌이 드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하시면 내가 오른손이 이렇게 데려오는 모양이 아, 요 모양만 여기서 만들으라는 게 아니고 아, 얘가 이렇게 갖고 와서 이 앞쪽으로 치라는 거구나 라는 걸 조금 더 이해할 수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음. 네네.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왼팔이랑도 조금 연결돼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왼쪽을 돌면서 왼손 팔뚝이 외회전하면서 리드에서 멀리 가기로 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푸시하는 것처럼 멀리 밀어내는 느낌으로.
아, 그쵸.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뒤에서 당겨서 치는 게 아니었으니까.
네네.
근데 오른쪽 팔꿈치 모양만 보면 마치 당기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왼손이 끌어주고 있는 걸 얘는
음. 네네.
따라가는.
따라가고 있는 거다.
음.
따라가서 그렇죠. 앞쪽으로 던져줄, 그렇죠. 방향이 전환돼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타이밍 맞추기 쉬우실 거고 오른팔에 대한 이해도도 조금 더 높지 않을까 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예예.
어떠세요? 그죠? 한번 해볼까요?
아, 예. 네.
네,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스윙 끝까지 더 해보시고.
네.
네.
더 지나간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뒤에서 치는 타이밍이 아니라 지나가서 펴진다는 느낌이니까.
네. 네.
오케이, good.
그렇죠.
네.
괜찮아요. 왼팔이 계속 지나갈 때 오른손은 뒤에서 따라오면서 밀어주는 느낌.
네. 알겠습니다.
지나가면서 펴주는. 근데 그 느낌이 생각보다 훨씬 더 앞쪽에서.
앞쪽으로. 예.
오케이.
오케이. 그.
괜찮아요. 지금도 아직은 조금 뒤에서 하려고 하는 힘이 강해서 왼쪽 가시는 거고, 자꾸 연습해서 그 느낌을 계속 왼쪽까지 계속 지나갈 수 있게 내 느낌에
음.
조금 더, 예.
탑볼이 나도 괜찮다는 느낌 들 정도로 생각을 좀 더 하고 치셔야 돼요.
네네.
왼손 리드 조금만 더.
네, 더 왼손이 가면서
왼손 리드요? 네.
과감하게. 우리 막힌 혈자리 뚫어야죠.
네.
네, 또 막히고 있어요.
왼쪽으로 해서 진행하면서.
예, 괜찮았어요?
아, <laughs> 손을 놓게 되네요.
예, 괜찮아요. 한 번 더.
<laughs> 한꺼번에 두 가지를 잘 못해서.
네.
네.
<laughs> 양손이 좀 같이 일을 해야 합니다.
네.
오, 지금이 제일 잘하셨네요.
예, 지금 거가 제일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오.
어. 이런 느낌이군요.
칠번 아이언 거리도 거의 지금 백오십, 백사십오까지 늘으셨네요.
아.
예.
아까 딱 그 느낌에서 오십 정도 가셨었는데 오른손이 훨씬 더 이제 부드러워지고 왼팔 가는 걸 잘 따라다니면서 부드럽게 들어가다 보면 지금보다도 스피드가 훨씬 더 올라가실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오른손도 쓰되 왼손이 가는 걸 잘 따라다니면서 지나가는 느낌으로 절대 뒤에서 잡아놓고 친다는 느낌이 아니시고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연습해 주시면 훨씬 더 좋아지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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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